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어, 오늘은 사주에서 본 가장 좋은 궁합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네 가지로 나눠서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나 결혼이라는 아주 중요한 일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이 남녀 궁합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러 오시고 궁금해 하시는데, 요즘은 어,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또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옛날에는 어, 부모님을 통해서 특히나 어머님들이 이렇게 궁합을 보러 많이 이렇게 다, 다니셨는데, 요즘은 굉장히 이 역학이라는 것이, 그리고 이 영적인 기운에 대해서 많은 젊은 분들도 어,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직접 궁합을 이렇게 많이 보시는 경우가 있고, 또 결혼을 전제하지 않더라도 현재 내가 사귀고 있는 사람과 궁합이 어떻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오늘은 사주 속에서 어떤 모습이 되었을 때 최고의 궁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자, 그 공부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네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주를 통해서 아, 이 정도면 굉장히 궁합이 괜찮다라고 할 수 있는 어, 어떤 네 가지의 기준인데, 자, 우리가 이 결혼을 예를 들어서 하게 되면 결혼 생활이 마냥 행복한 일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또 우리 두 사람만의 문제보다 주변으로 인해서 오히려 어, 결혼 생활에 굉장히 그 부정적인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보면 이 결혼이라는 것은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이것을 잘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힘이 우리에게 있는지, 자, 그런 어떤 얘기가 바로 궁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렵고 힘든 일을 겪더라도 우리 서로, 우리 부부는, 우리가 부부가 되었을 때 우리는 여전히 서로가 행복할 수 있는지, 자, 그것을 한번 또 체크해 봐야 되고, 어렵고 힘든 일을 겪고 난 이후라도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신뢰하고 끝까지 믿고 있는지, 자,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고, 어렵고 힘든 일을 겪고 난 이후라도 여전히 당신과 나는 사랑하는 사이인지, 사랑을 우리는 느끼고 있는지, 자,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고, 어렵고 힘든 일을 겪고 난 이후에라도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존중하고 있는지, 자, 이런 것들의 기준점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사주의 네 가지 모습에서 아, 이 정도면 결혼 궁합으로 괜찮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자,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주에서 어, 결혼 궁합을 이렇게 볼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크게 보는 것은 일입니다. 순위로 매겼을 때 일입니다. 자, 사주에서 미래 대운이 좋은 사람. 자, 남자, 여자 모두 다 미래에 흘러가는 운이 좋을 때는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남자 아니면 여자분 둘 중에 한 분이라도 미래에 흘러가는 대운이 좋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 결혼 궁합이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보게 되면 결혼 십 년을 기점으로 많은 분들이 어, 흔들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이혼, 이혼을 하는 그 시기를 보더라도 보통 사십 대 초반, 사십 대 중후반, 자, 이 사십 대, 특히나 이제 요즘 오십 대까지 이런 식으로 이 사십, 오십 대에서 이혼율이 굉장히 높게 이렇게 이혼의 시기로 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 말은 결혼하고 십 년 이상 조금 넘게 되면 뭔가 많이 이제 흔들리는 시기가 오는데, 자, 운에서 예를 들면 결혼을 하고 십 년 뒤부터라도 나의 미래 대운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시는 분은 굉장히 결혼 궁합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래 대운이라는 것은 어, 남녀의 결혼 궁합을 볼 때 가장 중요한 어떤, 어, 사주의 구조를 보는 하나의 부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이 위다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위가 어, 미래 대운이고, 자, 두 번째 이 위 최고의 좋은 남녀 궁합. 자, 이 위는 특히나 음일간 같은 경우에는 어, 근이 있어야 됩니다. 근을 내리고 있는, 자, 근이 있다, 뿌리가 있다라는 뜻은 굉장히 튼튼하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것을 충분히 극복해내는, 자, 그런 어떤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 있는데, 자, 음일간이다라고 하는 것은 을목, 정화, 어, 기토, 신금, 계수, 자, 이런 식으로 특히나 음이라는 자체가 양일간보다는 약간 약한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분들은 반드시 근이라는 뿌리를 가지고 있을 때 결혼 생활에서도 흔들림 없이 또는 어려움이 왔더라도 그것을 충분히 극복해 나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자, 특히나 음일간 같은 분들이 결혼 궁합이 어떻는지라고 보러 오실 때는, 자, 두 분 다 한번 그것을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분의 근이 정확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튼튼한 상태에 있는지 아니면 근이 없는지, 자, 이런 것을 유심히 보시고, 자, 음일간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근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결혼 궁합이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삼 위입니다.
사주에서 본 최고 좋은 남녀 궁합, 어, 세 번째는, 자, 사주 속에 반드시 용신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자, 용신이 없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용신이 없다라는 것은 나에게 필요한 약이 없다. 나에게 진짜 필요한 위기 상황에서 나를 구출해 줄 수 있는, 자, 그런 것이 어, 나의 지금 현재 포켓에 들어있지 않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주, 본 사주 속에 용신이 있다라는 것은 어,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을 어, 이겨낼 수 있는 하나의 이제 약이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 여기서 극복해낼 수 있는 자, 하나의 약이다. 자, 이런 것이 될 수가 있는데, 자, 이것이 본 사주에 없다라는 것은 포켓 속에 내가 약을 항상 들고 다니는 분들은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자, 이것을 약을 써서 어, 회복을 할 수가 있는데 언제든지 꺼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본 사주에 용신이 없다라는 것은 나의 포켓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말은 어렵고 힘들 때 약을 빌리러 가든지 아니면 약을 어디로 어, 내가 찾으러 다니든지, 자, 그런 식으로 어, 뭔가가 어, 포켓에 있는 사람과는 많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는 사주에 반드시 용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어, 궁합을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어, 자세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 사주에서 본 최고 좋은 남녀의 궁합. 자, 사주에서 어떤 모습이 됐을 때, 자, 이것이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는지. 자, 사주 속에 재성이 많은 분들, 특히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재성이 많은 분들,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자가 많다, 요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자, 여자 사주에서 관성이 많은 분들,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남자가 많다, 또는 남자와 어떤 어, 여러 가지 어, 이런 구슬 시비가 엮여 있을 수 있다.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자 사주에 관성이 많은 분들, 남자 사주에 재성이 많은 분들, 그리고 남녀 모두 사주 속에 비급이 많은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조금 궁합을 볼 때 어, 그렇게 좋은 궁합이 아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비급이 많다라는 것은 우리가 결혼을 했을 때 당신과 나, 우리 둘만의 문제가 어, 중요하게 뭔가 이렇게 터져서 우리의 결혼 생활이 깨지는 것이 아니고, 자, 주변의 어떤 그 관계로 인해서, 특히나 여자 같은 경우에는 시댁, 시댁의 시부모님으로 인해서, 또는 시누이라든지 뭐 시동생이라든지, 자, 이런 식으로 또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 쪽에 친정 식구들로 인해서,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주변의 인연으로 인한, 자, 그런 어떤 어, 사건으로 인해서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혼 사유에 보게 되면 두 사람의 문제보다 어떻게 보면 그 친인척으로 인한, 특히나 이 시댁 갈등 또는 이 친정과 남편과의 갈등, 자, 이런 식으로 나는 내 아내를 아직도 사랑하고 여전히 필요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도 나는 내 남편이 여전히 어, 나에겐 필요한 존재지만, 그렇지만 시댁 식구로 인한 이 고통은 나는 더 이상 어, 내가 계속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할 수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사주 속에 비견겁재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있는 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결혼 생활을 해서 살아갔을 때 우리 둘만의 어떤 문제보다 주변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우리의 결혼 생활이 굉장히 위태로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남자 사주에서 재성이 많은 사주는 조금 피하는 게 좋고, 여자 사주에서 관성이 많은 여자분의 사주도 조금 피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두 분 다 비견겁재가 많으신 분들은 여러 가지 주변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우리의 결혼 생활에 많은 어떤 어, 고통이 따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어떤 사주를 가지신 분들은 조금 이 궁합을 볼 때 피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궁합을 좀 봐달라고 들고 왔을 때 어, 생각외로 너무나 좋지 않은, 자, 그런 어떤 모습의 어, 사주가 보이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자, 이래 됐을 때는 어, 궁합이 좋다 나쁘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많은 노력을 조금 더 하셔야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또 드리기도 하고, 또 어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어떤 남자분의 이 인생이 굉장히 다이나믹한 스토리로 이렇게 나와 있는 사주를 갖고 계신 분이 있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여자 쪽의 집안에서 되게 반대를 하시고, 또 이 여자 쪽의 아버지께서 굉장히 여러 군데 이렇게 어, 따님의 이 사주와 이 따님이 결혼을 하고자 하는 남자분의 사주를 들고 어, 여러 군데를 무, 물으러 가셨는데, 남자 쪽의 사주가 너무나 이렇게 어, 사주가 좀 험하다, 사주가 좀 어, 굉장히 역동적이고 어, 뭔가 살아가는데 풍파가 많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셔서 굉장히 결혼을 반대하시다가 또 저한테도 온 경우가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 사주를 보니까 굉장히 어, 역동적인 사주의 모습이었습니다. 살아가면서 굴곡을 굉장히 많이 어, 겪게 되는 그런 어떤 사주의 구조인데, 어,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이제 먼저 가시라 얘기를 하고, 어, 두 분이 이제 나중에 이렇게 오셨길래 두 분만 이렇게 또 우리가 어, 앉아서 조용히 얘기를 하면서 이래 이래 해서 부모님이 굉장히 조금 반대를 하신다라고 설명을 조금 어, 이렇게 해드렸는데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충분히 어, 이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또 질문을 드렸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힘든 어떤 어, 그 운명의 어떤 스토리가 예견이 돼 있는데 극복해 나갈 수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남자분이 하시는 얘기가 어, 여자분, 결혼하실 분, 정말 어, 사랑하는 그 여자의 손을 딱 잡으시면서 나는 지옥까지라도 이 여자와 함께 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또 옆에 어, 그 사랑하는 이제 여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도 함께 할 겁니다. 지옥까지 함께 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더 이상 제가 아무런 얘기를 안 했습니다. 지옥까지 함께 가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어떤 누구, 누가 이 두 사람의 이 사랑의 의지를 막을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는지 제가 볼 때는 아마 어, 결혼을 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너무나 강력한 어떤 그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로 어, 그득하지만, 자, 결혼이라는 것은 좋은 시절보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얼마나 우리가 둘이 함께 이것을 지혜롭게 어, 함께 견뎌낼 수 있는가가 어떻게 보면 결혼의 어떤 어, 그 승패가 달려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서로 행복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서로 사랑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서로 끝까지 존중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갈 수 있는지, 자, 이것을 한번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